어제 아홉 시에 잔 다음에 한 두 시간 간격으로 깼어요. 열한 시에 깨고 두 시에 깨고. 근데 다행히 재우긴 재웠거든요. 그런 것도 통잠이라고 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재웠는데 결국 또 네 시 반에 일어났을 때에는 재우는데 실패했고 그때 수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제는 제가 새벽 세 시까지 못 자다가 겨우 그쯤 잠들었는데 또 네 시 반에 일어나 버리니까 먹어 얼른. 아이고, 똥 싸버려. 얼른 먹어 이놈아. 응. 응. 뭐가? 여보, 애기 다 먹었어. 애기 똥도 쌌어.
똥도 쌌어?
응. 팔 분 먹고 먹는 걸 거부하고 있는 쑥쑥입니다. 제가 한 일주일 전부터 허리가 되게 아팠거든요. 그래서 침도 맞고 정형외과도 갔는데 어, 정형외과가 저한테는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이제 정형외과를 가려고 합니다. 남편이 아기를 볼 거고요. 전 정형외과 갔다가 카페 가서 편집도 좀 하고 또 시간 남으면 친정에도 가서 좀 쉬다 오려고요. 그냥 바로 올 수도 있고. 남편이 저녁 막수 전에만 들어오라고 하네요. <laughs> 애기 잘 봐야 돼. 방치하면 안 돼.
응.
같이 있어주는 게 끝이 아니라 같이 놀아야 돼.
알았어.
상호작용을 하라고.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져가지고 지금 십육 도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후드 하나만 입고 나가려고요. 다녀오겠습니다.
밑에 그
어.
건조기 한 번 더 돌려야 돼요. 너무 많아 빨래가.
돌려.
어제 컬리 주문했고요. 이게 제가 주문한 것들인데 이렇게 하나가 더 왔어요. 어머님께서 보내신 거예요. 이렇게 한우랑 딸기를 보내주셨어요. 사고 나서 보니까 이번 쇼핑은 진짜 간식으로만 샀네요. 이거 플립지는 저번에 맛있어서 샀는데 어, 이번 주에 친구들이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네 봉지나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초코파이. 이 말렌카 꿀케이크 진짜 맛있는데 친구들 온다고 해서 구매했어요. 남편도 먹고 싶다길래 두 개를 구매했고요. 그리고 컬리에서 얘를 팔더라고요. 포켓몬 빵을. 근데 하나밖에 구매가 안 돼서 이거 하나 구매했고요. 평이 좋아서 구매해본 부샤드 초콜릿이에요. 생각보다 크기가 작아서 당황했고요. 그리고 간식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고구마 치즈 브리또, 크림치즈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카야잼 브라운 샀었는데 그린이 오리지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린으로 사봤습니다. 그리고 빵은 세 개 샀는데 아티제 모닝빵, 교토마블 식빵, 우드앤브릭의 육그레인 브레드, 해물 누룽지탕. <laughs> 아우 찡찡이, 우리 찡찡이. <laughs> 수수이 거야? 수수이 가자. 응, 이게 뭐야? 만타인? 얘 누군지도 모르겠어요. 이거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었는데. 쫑긋쫑긋 아기 토끼는 새소리가 듣고 싶어. <laughs> 킁킁킁. <laughs> 신나. 이거 선물 받았던 건데 개봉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개봉했어요. 이제 쑥쑥이가 잡을 수 있게 돼가지고 이렇게. 이런 거 세탁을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냥 손빨래 해줬습니다. 근데 손빨래 해줬더니 여기 안에 물이 좀 고이더라고요. 그래서 물로 닦으면 안 되나 싶었어요. 요거는 저번에 샀는데 아직까지 막 흥미를 가지고 있진 않아요. 그리고 이런 자잘자잘한 장난감이 늘어나면서 보관할 데가 필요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장난감 박스도 구매를 했습니다. 잘 가.
이 장난감 박스는 네이버에서 그냥 구-, 검색해서 구매를 했고 L 사이즈 두 개랑 S 사이즈 하나를 구매했어요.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. 화낼 거야? 아, 화내지 마. 무서워. 무섭다고. 음. 그거 뜯어버려. 졸립지 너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, 울 거야? 울지 마. 고양이들은 공동 육아 한다는데 같이 할 생각 없으신지요? 응, 없어? 없으면 없는 거지 왜 물어. 이 표독스러운 녀석. 나. 아까 정신없어서 못 찍었는데 저 빅토리아 탄산수도 컬리에서 주문을 했습니다. 낱개로 구매하는 것보다 저렇게 한 박스 구매하니까 훨씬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렇게 구매를 했고요. 아, 지금 애 재우고 나왔는데 역시 아침잠은 굉장히 수월해요. 맛있긴 맛있는데 기대한 것보단 좀 평범한 맛이네요. 딱딱딱. <laughs> 잘 잤어.
요즘 쑥쑥이가 분유를 거부하더라고요. 보통 모유를 거부한대요. 저희가 가루 유산균을 먹이고 있어서 한 번은 분유를 먹이거든요. 요 며칠간 분유와 함께 유산균도 날렸어요. 근데 좋은 점은 갑자기 수유량이 늘었어요. 그러니까 수유 시간이 는 건데 쑥쑥이가 보통 십 분 먹거든요. 한 칠 분, 팔 분에서 끝내려고 하는데 제가 막 붙잡아서 십 분에서 십이 분 많으면 어제부터 갑자기 수유 시간이 늘기 시작하더니 거의 십팔 분에서 이십 분을 먹는 거예요. 몸무게가 엄청 적지는 않은데 베이비타임의 성장곡선 그쪽 들어가 보면 몸무게 입력했을 때 관심이 필요하다고 나오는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좀 걱정이 됐었는데 이제 좀 잘 먹어가지고 금세 맞춰지지 않을까 싶어요. 맨날 안 먹겠다고 버팅기는 애를 억지로 막 먹이느라고 그것도 힘들었거든요. 제 허리에도 무리가 가는 것 같고. 카레잼 그린으로 먹어볼게요. 브라운이 좀 단 거고 이게 오리지널인데 저는 왠지 브라운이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. 음, 얘도 맛있는데? 브라운이 진짜 딱 한 스푼 남았거든요. 기억이 안 나니까. 당연히 브라운이 압승일 줄 알았는데 둘 다 맛있어요. 둘 다 큰 차이가 없는데? 아닌가? 마담 로이 크림치즈. 얘도 옛날에 사 먹었던 건데 종류별로 다 먹어보고 싶어서 엄마 아빠 만나러 갈 건데 발라서 가져가야겠어요. 역시 빵은 우유가 최고예요. 곧 있으면 쑥쑥이도 팔뚝, 다리 다 소세지 될 거지. 애기는 소세지여야지. 제가 모유 수유를 했는데 살이 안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저는 그 이유가 쑥쑥이가 조금 먹기 때문이라고 항상 생각을 했거든요. 이제 두 배를 먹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더 빠지지 않을까? 이런. 쑥쑥이가 엄마 살 빠지게 해줄 거지? 아유, 효녀네, 효녀. 아, 엄마 빵 많이 먹어도 되지? 엄마 잼 듬뿍 발라 먹어도 되지? 아니야, 그건? 어. <laughs> 그거는 좀 그래? 저는 이제 엄마랑 아빠를 만나서 쑥쑥이 바튼 터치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엄마랑 아빠가 쑥쑥이 데리고 산책하는 동안 저는 정형외과 물리치료 받고 올 거예요. 신난 거야? <laughs> 이제 아빠를 만났으니 기분이 안 좋아지겠고. <laughs> 갔다 올게.
많이 먹어. 맛있지? 많이 먹어. 또 졸려하는 것 같아서 재워볼게요. 과연 라라스의 힘은 어디까지인지. 그리고 제가 만든 거잖아요. 남편이 결국 똑같은 거 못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엄마가 만들어 왔거든요. 그래서 애착 인형 이렇게 두 개 똑같은 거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하나 빨래할 때는 이제 다른 걸 주고 그러려고요. 근데 제가 만든 게 훨씬 귀여워요. 눈이 너무 작게 돼가지고. 아니야? 어, 미안해, 미안해. 엄마 미안해. 아, 저기 보지 마. 아, 오야, 오야. 어, 우리 애기. 어, 어. 어, 알겠어. 아, 음.
그
재우는 건 힘들었는데 이십 분 만에 일어났어. 꿀잠 자야지.
발 어떻게 했는가 봐. 아주 이쁜 거 봐.
<laughs> 요미.
이거 누구 발?
그대로일 것 같긴 하지만. 뭐야? 너무 그대로인데? 오 점 구일. 뭐야, 살 왜 안 쪘어? 살쪄야지.
여기 막 될똥말똥하네.
바로 침대에 눕히려다가 좀만 다독여준 다음에 눕히려고요. 지금 졸려가지고 손이 따뜻해졌어요. 어이구.
아, 졸려. 엄마가 재워줄게. 알았어, 미안해. 엄마가 재워주고 갈게. 응.
진짜 빛이 너무 심해서 깼나 보다, 얘가.
어, 커튼 좀 내려줄걸. 지금 와서 내려봤자 뭐. 또 삼십 분 잤어요.
그거 자고 뭐 많이 잔 사람처럼 그냥.
<laughs> 눈이 땡그리.
어, 되는가 보네, 그러면.
다시 해볼게. 여보세요?
어.
되네?
응, 응.
되잖아.
웬일이래?
왜 우는 거야? 왜, 왜, 왜? 왜, 왜, 왜?
이거, 입 좀 봐, 입 좀.
이거 저번에 salted caramel 맛 산 다음에 맛있어서 이번에는 밀크랑 salted 둘 다 샀거든요. 근데 방금 먹어보니까 salted caramel 맛이 좀 더 맛있어요. 밀크도 맛있긴 해요. 엄마의 먹방을 구경 중인 쑥쑥이. 맨날 잊고 있다가 간혹 생각나서 먹습니다. 이게 맛있었으면 계속 기억이 날 텐데 별로 맛있지가 않아서 까먹고 있어요. <laughs> 어이구, 잡았다. 어이야. 어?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무릎, 발. 아니야? 이것도 안 통해? 뭐야? 어떻게 알았어? 찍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응? 응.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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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응.
뭐라는 거야? 엄마. 어, 갑자기. 음. <laughs> 미안해. 엄마 그렇게 잘못했나? 어, 엄마 잘못했어. 잔다 우리 자자 가자 우리. 이거 바로 뜯어보고 싶은데 애기가 방금 잠들었기 때문에 좀 이따 뜯어볼게요.
돼지고기 피망 미소된장 먹어.
<laughs>
음.
음, 저번보다 맛있다.
이거는 별로 실패. 아예 실패했지.
이거 가지가 들어가 맛있네, 피망보다.
칼 롯데마트에 가지가 없더라.
음. <laughs> 아니, 엄마 밥 좀 먹자고.
나 거의 다 먹었어.
다 먹었어? 알았어. 그냥 잠자기 전에?
응, 그러니까. 이렇게 잘 애기야!
어, 남편이 화이트데이여서 사온 건데 지금 너무 배가 불러서 먹지는 못할 것 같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애기야! 애기야!
오늘은 얘만 먹고 이거는 내일 제가 간식으로 먹으려고요.
랄라라라라.
<laughs> 왜 이렇게 악을 질렀어?
똥 쌌어? 똥은 절대 안 쌌고.
똥 안 쌌어.
발은 좀 차가워.
이런 상큼한 거는 역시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
보물 보물 헤엄치다.
애 주지 마. 애를 왜 줘.
어, 하나 먹어봐 근데. 응. 오다가 시들고
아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
그리고 다가.
오늘 밤잠은 라라스가 아니라 속싸개 플러스 머미쿨쿨로 할 거예요. 어제 라라스로 했다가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새벽 수유했거든요. 여기 보면은 삼십칠 분 만에 방금 깨가지고 다시 달래고 왔어요. 이렇게 꼭 삼십 분 정도 지난 다음에 한 번씩 깨더라고요. 전 자보겠습니다.